안녕하세요. 신도령 장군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릴 거냐. 삼재분들, 예, 삼재분들 꼭 보시라고, 예, 참고하시라고 신도령이 말씀드립니다. 이게 다른 선생님들이 이제 만약에 다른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이 이 <laughs> 영상을 보시면 나한테 욕할 수도 있어. 뭐 이딴 새끼가 다 있냐. 예, 이딴 새끼 욕 있습니다. 전 인간적인 무당이니까. 그렇다고 뭐 그 선생님들이 인간적이지 않다라는 건 아니에요. 다 욕을 하시진 않을 거야. 예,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 삼재 뱀, 띠, 소, 띠, 닭, 띠. 예, 이 삼재를 가지신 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 삼재풀이를 또 안 하신 분들 잘 들으시고, 신도령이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재란 들삼재, 눌삼재, 악삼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무당도 삼재를 겪어요. 네, 무당도 삼재를 겪습니다. 저 또한 삼재를 겪었고, 네, 제가 개띠인데, 네, 82년 개띠입니다. 네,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네, 82년 개띠입니다. 제가 2016년도, 그쵸? 2016년, 17년, 17년, 18년, 19년, 16년도에 삼재가 들어왔죠. 16, 17, 18년도에 이제 삼재가 끝나면서 19년도에 완전 나왔죠. 그리고 삼재가 나갔다 하더라도 삼재도 여운이 남아요. 여운이 남기 때문에 제 생일이 완전히 끝나야지만, 예, 제 생일이 완전히 끝나야지만 이게 삼재가 완벽하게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운이 남아. 삼재는 나갔지만 여운이 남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론이 너무 길어졌습니다, 여러분들. 네, 무당도 삼재를 겪는다라는 말씀 드린 거고, 어떤 부분을 말씀드릴 거냐. 홍수매기 못하신 분들, 삼재풀이 못하신 분들 잘 들으세요. 홍수매기 부르는 게 값이야. 삼재풀이 부르는 게 값이야. 무속인들이, 이 무속인 분들이 제자님들이 얼마를 부를지 몰라. 뭐 50을 부를지 100만 원을 부를지 뭐 200만 원을 부를지 몰라. 또한 뭐 굿을 하라고 할지 모른단 말이지. 근데 지금같이 불경기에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일자리도 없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굿하래, 삼재풀이 하래, 홍수매기 하래, 돈 없어. 나한테 50만 원, 10만 원, 단돈 5만 원 내가 때려 죽어도 없어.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립니다. 맞아. 솔직히 여러분들 까놓고, 아니 솔직히 저도 지금 돈 몇십만 원 없어. 그건 농담이고, 예, 없을 때도 있어. 돈 몇만 원이 없을 때도 있었어요. 삼재 겪으면서 당연히 다 힘들어. 근데 삼재를 무심코 지나가신 분들도 있지만 또 삼재를 또 심하게 겪고 계신 분들도 있어.
삼재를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바닷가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바닷장어 있잖아요. 네, 바닷장어. 그 고기를 사가지고 가세요. 가셔서 제가 무슨 생인데, 무슨 생이란 뭐냐면은 본인이 태어난 연도에, 지금은 이제 기해년이잖아. 그러면은 기해년에 태어났으면 기해생이야. 계사년에 태어났으면 계사생이고, 저는 임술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임술생입니다. 예, 임술생에, 예를 들어 임술생의 몇 월 며칠생, 예, 몇 월 며칠생, 어디 가중에 뭐 장남이면 장남, 장녀면 장녀, 예, 대주면 대주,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해운년은 이것까지 다 할 필요 없어. 해운년은 기해년이 뭐 기해년이고요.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무당들이 하는 거고 일반 사람들 모르잖아. 그러니까 저는요 어디 삽니다. 주소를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131-6번지 거주 거생합니다. 저는요 심씨 가중의 장남자손입니다. 임술생의 6월 20납니다. 용궁 할아버지, 그 여기 용궁의 신령님들 잘 봐주시옵소서 하면서 장어를 푸세요. 장어를. 왜 장어여야 하냐? 왜 장어여야 하냐? 용궁은 용이야. 그래서 이 장어를 이무기로 빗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생선 풀면 안 돼요? 아, 생선 푸셔도 돼요. 생선 푸셔도 되는데 확률은 장어가 더 살 확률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액운을 여기 장어에다가 담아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저는 바닷가가 근처가 아닌데요? 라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마트에서 미꾸라지를 사세요. 미꾸라지를 사셔갖고 강에다 푸시면 됩니다. 근데 강이 없어요. 강이 없는 데는 없죠. 네, 강이 다 있죠. 근데도 강이 없다. 그러면은 조그만한 그 냇가에다가라도 푸세요. 냇가라도. 예, 냇가라도 그 미꾸라지 푸시면 됩니다. 그럼 어차피 미꾸라지도 이렇게 지들이 흩어지겠죠? 그래서 뭐 강이며 어디며 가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별로 뭐 이건 하기 싫어요. 그러시면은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절에 가시면 됩니다. 절에 가셔서 대웅전이 아닌 산신각으로 가세요. 산신각에 가서 똑같이 말씀하세요. 저는요 어디 살고요, 몇 월 며칠생이고요, 어느 가중에 장남자손입니다. 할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하면서 절하시면 됩니다. 절은 어떻게 하냐? 예, 삼배. 예, 삼배 하시고 합장 하시고 그 다음에 앉으셔서 이렇게 손바닥이 안쪽으로 내 가슴 쪽으로 오게끔 비시면 됩니다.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이러면서, 예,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이러시면서 비시면 돼요. 그리고 산신각에 갈 때는 무엇을 챙겨가야 되냐? 네, 준비물이 있죠. 그냥 갈 수는 없어. 소주 한 병, 쌀 한 봉지, 초 한 자루, 사탕 한 봉지, 이렇게 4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탕을 까요? 아니요, 까지 마세요. 소주 까요? 아예 까지 마세요. 그냥 가서 올려놓으세요. 산신각에는 맑은 소주, 막걸리 안 받으세요. 소주, 예, 맑은 소주, 맑은 술만 받으세요. 그러니까 소주랑 그 다음에 사탕 한 봉지, 쌀 한 봉지, 생미 이렇게 사들고 가시고요. 초는 밖에다가 밝히시고, 그 다음에 산신각에 있으면 불전함이 있어. 솔직히 양심적으로 본인들 돈 10,000원은 있으실 거 아니야. 10,000원짜리 하나 딱 넣으시면서 할아버지 삼재 액운 액살 소멸해 주시옵소서 하시고 인사를 드리고 나오시면 돼요. 근데 그러면 산신각 외에 또 대웅전 가야 돼요? 예, 대웅전 가셔도 되고 안 가셔도 무관합니다. 같이 합수 받으세요. 근데 어떤 분들 부처님이 산신 할아버지가 더 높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부처님은 산신 할아버지한테 세 들어 사시는 거예요. 산신 할아버지가 그 산의 산신령님이야. 그러니까 산신령님이 더 높으신 거예요. 산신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제일 큰 어르신한테 가서, 예, 말씀을 드리면 됩니다. 또한 정말 돈이 없어. 예, 정말 내가 진짜 소주 살 돈도 없어. 사탕 살 돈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솔직히 그렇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예, 소주 하나 사탕 한 봉지 해봐야 4,000원밖에 안 해요. 솔직히 4,000원 없을까? 정말 그것도 없다. 정말 진짜 그것도 없다 하면은 그냥 가셔도 돼요. 그냥 가셔도 됩니다. 그냥 산신할아버지한테 가서, 네, 그냥 가셔도 돼요. 그 대신 산신할아버지한테 100원짜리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예, 지폐로 넣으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 장난친다고 뭐 100원짜리 500원짜리 쳐 넣는 사람도 있어. 예, 내가 그 사람도 봤어. 주머니 막 뒤지더니 아 1,000원짜리가 없네? 아 100원짜리 넣어야지. 이지랄 떠는 사람 봤어요 내가. 예, 나 그 사람하고 한번 싸웠었거든. 보리암, 예, 남해 보리암 큰 절 있죠. 예, 그 양반하고 좀 싸웠어.
어디 어르신한테 동전 몇 닢 넣냐고. 동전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예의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말 없으시면 없는 대로 가서 비셔도 됩니다. 정말 내 마음에서 우러나게끔 비시면 됩니다. 정말 살려달라는 의미로 비시면은 여러분들 할아버지 신령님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재수 주십니다. 또한 삼재 액운 액살 다 소멸, 100% 다 소멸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비켜갈 수 있게는 도와주신단 말입니다. 근데 돈이 좀 넉넉히 있으신 분들은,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다니고 있는 선생님들 집, 무속인 선생님들 집이 있으시면은 거기서 당연히 홍수매기나 삼재풀이 하는 게 좋겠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삼재를 겪고 계시지만 정말 지금 여유가 많이 없으시거나 아는 선생님들이 안 계시는 경우, 예. 그런 부분에 있을 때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저는 근데 여유가 있는데 삼재풀이를 하고 싶어요. 네, 삼재풀이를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예, 심도령한테 전화 주세요. 심도령 전화 주시면은 제가 뭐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삼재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저한테 꼭 굳이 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예, 저한테 꼭 굳이 하시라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심도령이 믿음 가? 한번 물어나 볼까? 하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제가 또 그거에 대한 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늦은 삼재, 지금 이제 6월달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삼재 시작되신 분들 이제 6개월밖에 안 됐어. 그래서 아직 삼재를 자기가 삼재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아, 자기가 삼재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소띠, 뱀띠, 닭띠, 뱀, 소, 닭. 올해 뱀띠들이 악삼재예요. 예, 올해 뱀띠들이 악삼재입니다. 소띠들은 그냥 저냥 무난하고요. 닭띠들은 그렇게 막 악삼재라고 할 수는 없는데, 닭띠들이 내년은 솔직히 괜찮아요. 닭띠들이 내년 삼재가 좀 괜찮고, 뱀띠들이 내년이 조금 이제 좀 괜찮아지는 형국이고, 소띠가 내년에 안 좋아. 소띠가 내년에 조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 방지하세요. 예, 삼재를 늦게라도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늦게 풀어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몰랐기 때문에, 내가 삼재인지도 몰랐고 내가 어떻게 푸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예. 만약에 여러분들 그러면은 유튜브만 봤는데 여러분 뭐 영상을만 봤는데 내가 이해가 안 가. 그런 분들, 예, 카톡으로 연락 주셔도 돼요. 도련님 제가 유튜브 봤는데요. 제가 삼재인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예, 카톡으로 연락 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네, 뭐 카톡으로 물어보는 거 제가 돈 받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 예, 저한테 아, 삼재인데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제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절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용궁 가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지금 편집자가 없기 때문에 밑에 자막이 없어요. 자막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제 거 유튜브 페이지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 저장하시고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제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유튜브 댓글 달기가 뭐 하신 분들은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 도령님, 내일은 제가 이런 꿈을 꿨는데 이 꿈에 대해서 해몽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제가 그 꿈을 또 토대로 해서, 예, 해몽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한번 해주시고요. 신도령 장군의, 네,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앞으로 더더욱 좋은 영상 많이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